지금 공연이 뒤로 갈수록 항상 마지막 공연이 최고의 공연이 될 수 있게 계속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해.
그러니까 나는 그 템포가 템포를 더
그러니까 그 구명조끼.
형, 늘, 늘, 늘 하던 대로 연습을 하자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알프스 암벽에 달라붙어 있는 이런 거!
그래!
이런 거!
어때요, 누나? 좋아? 오케이. 다시, 시, 다시 처음부터 하자. 뭐부터 하자.
오! 이런 걸 최고!
인데요?
볼하트.
이렇게 사이가 좋은 저희 터칭더보이드.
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오정택 배우님도 응원해 주세요. 오정택 배우님! <laughs> 오정택 배우님 오셨네. 아이고! 아유, 훈남이야.
그냥 잘생겼다고 할 수도 있었는데 왜 굳이 훈남이라고 해? <laughs> 왜 굳이 훈남이라고 해?
잘생겼지.
어.
잘생겼는데 지금 훈훈했잖아. 노래라도 한 곡 하자.
아름답지만 위험한 알파인 스타일. 사실 인생도 다 그렇지. 이런 말한 사람 다 죽었지.
사랑 사람 다 죽었지.
아름답지만.